유배 팔 년이 지나서야 둘째 아들이 처음으로 찾아왔다. 다행히 두 아들 모두 책을 많이 읽어 첫째는 훗날 관직에 오르고 둘째는 추사 김정희와 절친이면서 동등한 수준의 학자가 되었다. 유배 기간 동안 부인 홍씨는 가재도구를 처분하고 양잠을 해서 생계를 꾸렸고 두 아들은 농사를 배웠고 큰아들은 수확한 마늘을 팔아서 찾아오기도 했다. 어느덧 십팔 년이 흘러 유배가 끝나게 되었다. 가족은 그리운데 제자들과 헤어짐은 서글피 느껴졌다. 그동안 집필한 오백 권 책을 세상에 내놓는 자부심도 컸지만 벼슬할 수 없는 천한 신분의 제자들을 설득하는 것도 속상했다. 그래서인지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이상적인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지게 되었다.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 나는 칠십사 세에 세상을 떠났고 부인 홍씨는 이 년 뒤에 날 따랐다.